네, 어제 어, 동영상 촬영 중에 날아갔던 산새가 어, 총 일곱 마리 중에 다섯 마리를 다시 복귀시켰습니다. 어미새가 계속 먹이를 물어다 주고 있었습니다. 어디 몇 마리 남았는지 보겠습니다. 어디 보자. 어? 뭐야? 하나, 둘, 세 마리. 나머지 네 마리는 이미 날아갔습니다. 어미새가 분주히 <clears throat> 새끼새들 있는 곳을 찾아다니며 밥을 주고 있었습니다. 저 중에 한 마리는 아, 다리에 뭐가 묶여서 뭐가 묶여서 날지를 못했는데 클러줘야 될 것 같습니다. 어디 보자. 미안하다. 아유, 미안하다. 어, 뭐가 한 마리가 뭐가 한 마리가 실에 묶여 있었는데 뭔가? 응, 왔는데? 일단 그대로 두겠습니다. 음. 다음은 이쪽 새. 이 녀석은 알을 품고 있는지 사진 촬영을 해도 눈을 부릅뜨고 날아갈 생각을 하지 않습니다. 너는 어찌 됐어? 알 품어서 부화했니? 네, 눈을 부릅뜨고 입까지 벌리면서 덤빕니다. 날아갈 생각을 하지 않고 궁금하지만 여기까지만 촬영하겠습니다.